양말아. 어? 애기 봤어? 애기 어디 있어 그런가? 어. 어? 애기 목소리 났네? 또 해봐. 또 불러봐. 애기 불러봐. 아. <laughs> 저기 애옹이가 대답하는 거구나. 애옹이랑 그래도 아는 척하는 사이인가 봐. 응? 아가 어딨나? 봅시다. 아가, 밥 먹자. 어디 갔지? 밥 먹자, 아가. 뭐잉? <laughs> 여기 있었구만. 밥 먹는 시간은 또 아는구만. 자, 이제는 아주 그냥 주면은 바로바로 나오시는구만. 어, 눈 보자. 아가, 눈 한번 보자. <laughs> 이뻐. 아이고, 이뻐. 자, 거기서 그러면. 거기 니네 집이야? 어? 니네 집이야? <laughs>